성경을 읽는 재밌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 성경을 읽으면 어, 은혜가 되고 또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부분을 가보면 어떤 지루한 사람 이야기들, 뭐 또 전쟁 이야기, 그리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는 그런 구절들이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소홀히 읽게 되고 또 빨리빨리 지나가게 되죠. 그런데 그런 부분을 재밌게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고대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의 역사를 배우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이집트죠. 이집트는 창세기부터 어, 심지어 어, 복음서까지도 어, 계속 이스라엘과 아주 밀접한 그러한 관계를 갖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역사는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뭐 우리나라를 치면 중국의 역사를 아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 문명이 있습니다. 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지역인데요. 지금의 이란과 이라크 접경 지역이 되겠죠. 그 지역은 어, 인류 최초의 문명이 있던 곳입니다. 그리고 창세기에 보면 어, 아브라함이 그의 아버지를 따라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들렸다가 가나안 땅으로 오죠. 바로 그 갈대아 우르가 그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의 역사를 알면, 아, 아브라함이 아마 옛날에 그의 조상들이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살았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 이집트, 수메르 문명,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있는 그 팔레스타인 지역, 가나안이나 시리아라든지 또 두로와 시돈과 같은 페니키아 지역들을 역사를 알게 되면 어, 성경이 더 훨씬 더 재밌게 읽혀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리아 제국이 있습니다. 아시리아 제국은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북이스라엘 왕국을 멸망시킨 나라죠. 뭐 이스라엘과 좋은 사이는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의 많은 부분이 아시리아와 전쟁하는 이야기, 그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서에 보면 하나님이 요나한테 니느웨를 가라 라고 했는데 요나가 그게 싫어서 다시스로 갔다가 물속에 빠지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 바로 니느웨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아시리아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선지자 요나는 바로 북이스라엘 출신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를 멸망시킨 아시리아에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그런 장면들도 다 그런 아시리아 역사를 알면 더 훨씬 더 재밌게 읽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아시리아 이후에 이제 바벨론이 등장하는데요. 바벨론은 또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를 멸망시킨 그런 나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스라엘 유다와는 사이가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바벨론의 역사를 알면 이스라엘이 어떤 경과로 어떤 전쟁을 치르고 또 어떠한 그런 사건 속에서 나라가 멸망해 갔는지 바벨론의 역사와 함께 비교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바벨론은 성경에 있는 다니엘서나 에스겔서의 배경이 되죠. 그리고 바벨론 이후에 이제 페르시아가 등장을 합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제 바사라는 그 나라 이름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이 바사의 배경이 곧 에스더 같은 그런 거죠. 예, 에스더나 느헤미야나 어, 에스라 같은 성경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나라들, 여러 나라들 역사를 하면 성경이 또 훨씬 더 재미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영화를 통해서도 영화, 성경을 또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주제로 해서 거기에 있는 이미지를 끄집어내서 영화들이 많이 만들어지죠. 뭐 노아라는 영화도 있었고요. 또 출애굽 그런 이야기를 담은 엑소더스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아, 영화는 물론 성경에서 묘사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어떤 갖고 계신 분들 계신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성경을 읽은 사람이, 그러니까 뭐 감독이건 그 글을 쓴 사람들이 자신들이 느꼈던, 그죠? 성경 속에서 어떤 영감을 그런 영화나 소설로 표현한 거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주의 깊게 읽어보면, 아, 이 사람들은 이 성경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겠죠. 어, 한참 전에 개봉한 영화인데요. 잭 스나이더 감독이 만든 삼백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스파르타와 페르시아와의 그런 어, 남성미 풀풀 넘치는 그런 영화였는데 거기에 페르시아 왕이 등장을 합니다. 예, 영화에서는 아주 좀 이상하게 이상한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그 왕의 이름이 크세르크세스입니다. 근데 크세르크세스가 성경에 등장하는데요. 에스더의 남편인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어, 사람 이름은 다릅니다. 하지만 같은 인물이에요. 그래서 에스더에 나오는 크세르크세, 그 아하수에로가 바로 삼백 영화에 나오는 크세르크세스다. 그런 걸 알면 영화도 재밌고 에스더서도 또 그 영화에 비교해서도 보면 그만큼 성경도 더 재밌게 읽을 수 있죠. 그리고 뭐 성경에 등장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한참 뒤의 이야기지만 Kingdom of Heaven 같은 영화가 있죠. 십자군 전쟁을 주제로 한 그런 영화입니다. 그건 이제 교회 시대를 비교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 영화들 또는 소설들을 통해서 성경의 배경과 같이 연결시켜 보면 성경이 또 그만큼 더 재밌고 기억 속에 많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은혜를 주는 것, 힘을 주는 것, 뭐 위로를 주는 것, 그런 구절들도 좋지만 어, 여기서는 어떤 위로도 얻을 수 없네? 어떤 재미도 없는 것 같다. 사람들 이름, 이름이나 나오고 전쟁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 빨리 지나가야지 하지 않고 그것이야말로 어찌 보면 성경을 더 재미있게 읽고 더 우리에게 풍성한 지식을 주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